155야? 168이냐? 사랑이 뭐 별거 있더냐. 위험한 것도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안아서 많고 저보다 대사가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다리의 길을 잃은 사람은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야, 너 안 빨라 지금? 안 빨라지? 딱 맞지? 딱 맞아. 딱 맞아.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세상에 사랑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봅니다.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다리의 길을 잃은 사람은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잘려 정이 지혜가 정신이 하나도 없네 지랄하고. <laughs> 나는 빨리빨리 하는 걸 좋아해. 서방도 빨리빨리 해줘야 좋아해. 그냥. 그래서 우리 서방도 내가 어떻게 하냐, 너는 그냥 자빠져 있어. 다 내가 해줄게. 내가 해. 빨리빨리. <laughs> 얼른 오시오. 인자부터 시작하네. 얼른 와서 앉아. 인자부터 시작하네.
도망갔어. 부킹 안 됐어. 오빠들이 가랭이를 벌리고 있어야 되는데 가랭이를 오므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별 볼일 없다 생각했나봐. 그냥 가버렸어. 저 오빠처럼 쫙 벌리고 있어야 토상불알 탁 토가 나는데 그냥 저렇게 딱 꼬고 있으니까 저 새끼들 그냥 영 현찮은가 보다. 그리고 가버렸어. <laughs> 응. 거기 사랑아라는 노래가 있어요. 사랑아. 거기 있지. 한번 줘봐. 그 누구 사랑한지. 한번 가보자. 차려 경례. 차려 경례. 네가 가면 내가 울지 않냐 하는데 저 언니 오빠들이 도망가고 저 언니 봐라. 저 하얀 바지 입은 언니 어디로 도망가니? 영수가! 미자야! 헤이! 야! <laughs> 돈 갖고 빨리 와. 안 그러면 조국대에 물어 뜯으러 간다. 야, 옆바구니 갖고 와봐라. 야, 도망가냐? 안 되겠다. 야, 그 노래 하나 줘봐봐. 노래를 야야야 내 봉아리 어때서 줘봐. 내가 보니까 해봐야 한 사람이 앉으면 두 사람이 가고 두 사람이 앉으면 세 사람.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둘러매고 짊어지고 할 인생도 아닌데 뭐 들라고 씹을로 뭐 돈 돈 돈 했었는지. 그치? 응. 어이씨가 세월아 세월아 걸음 재촉 마라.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넘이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살자 살자 욕심 많아. 끝까지 돈 모아도 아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월월 모두 걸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오늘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세월아 세월아 걸음새 또 마라. 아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보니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았어. 나 죽자 살자 그 욕심 많아. 그까짓 돈 모아도 다 둘러매고 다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니겠네. 모두 걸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차렷 경례. 아이고, 배가 부르니까 소리하기도 힘들다야. 너희들은 어디서 왔어? 육조시? 저것들도 육조시 다니네. 이쁜 것들이. <laughs> 그냥 팔자들이 좋다야. 시불놈은 팔자가 더러워서 나는 이 짓거리하고, 어떤 사람 팔자가 저 그지 구경이나 하고 한우나 먹으러 댕기고. 우리 이제 그 이따가 사람 모이면 그 팔자 타령 내가 벅벅히면서 한번 해줄게. 응, 사람 많이 모이면, 응, 요렇게 하면 쪽팔린 게 나도 가오가 있지, 그지? 응. 아니 안 괜찮아. 응, 가오가 있지. 사람 몇 명 모아놓고 그건 싫으네 나도. 응. 자, 그러면 그 가지만가요? 가지마 노래 한번 해보자 나도. 이제 지금은 사람이 많지 않은 관계로 내가 잘 안 부르는 노래를 하네. 공연물은 이따가 보여주도록 하고, 시방은 목소리 듣고 그지들 왔구나 하고 저기서 막 오는 사람들을 오라고 부르는 노래네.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이것도 이제 은퇴해야 되겠다. 야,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이제. 응? 혹시 저 데리고 갈 남자 없어요? 돈도 많은데. 없을까? 이제 시집이나 가고 싶어 진짜. 응? 없어? <laughs> 없어.
하루에 10대씩 맞아야 돼.
응? <laughs> <laughs> 하루에 10대씩 맞는 거는 괜찮지, 그치? 이쁘다고 엉덩이 톡톡톡 두드려주는데 얼마나 좋노, 그치? 응. <laughs> 아우, 배도 부르고 힘들고. 무슨 노래가 좋을까? 이런 날씨에는? 뭔 노래가 좋아요? 어? 아무끼나 해? 뭔 노래가 좋아? 별 생각 없어요? <laughs> 나도 생각 없어. <laughs> 뭔 하고 싶겠냐고 여기서. <laughs> 그죠? 반응도 없는데 그지같이 쳐다보고 있는데 뭘 하고 싶겠어? 3명 안 쳐면 5명 가고 <laughs> 4명 안 쳐 8명 가는데 뭘 하고 싶겠냐고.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말하면 또 어떤 새끼 뭐래? 네가 잘해봤냐 나 이러더라고. <laughs> 잘해도 그래. <laughs> 저봐 저 오빠 언니 또 갈라고 그러잖아. <laughs> 살 거 샀으니까 용서해줄게. 사갖고 가는 사람 괜찮아. 그러면 조용한 노래 한번 해보자. 바램이란 노래 한번 해보자. 바램. 사람 없으니까 바램이란 노래 조용하게 한번 불러보자. 그럼 쟤네들이 그진가 가수인가 하고 쳐다볼지 알아? 그치? 차려. 경례. 어서 오세요. 봐봐. 이런 노래 하니까 오신다야. 지랄하고 난리 부르스치니까 다 도망가고 가지마 노래니까 가고. <laughs> 그럼 이런 노래 하나 더 해야 쓰겠다. 신청곡. 못 잊을 사랑? 별걸 다 신청하고 지랄이야. 맛있어요? 그 뭐다요 그것이? 번데기? 고단백이네. 그런 걸 많이 먹어야 돼. 엿 같은 거 못 써. 그거. 엿 사 먹지 마요. 그거 못 써. <laughs> 3년 전에 팔던 거예요. 재고. <laughs> 자, 정희송님의 못 잊을 사랑. 내가 그 노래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한번 눌러봐봐. 내가 정희송 선생님하고 친해. 근데 그 노래 내가 안 불러줬어. 차렷 경례. 이 노래를 정희송 잘했어요? 그럼 이런 노래, 슬픈 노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인가 뭐 있잖아. 이룰 수 없는 뭐라고? 이룰 수 없는 사랑인가? 장철웅이 거 못 이룰 사랑 했으니까 이룰 수 없는 사랑 해야 되겠다. 그치? 그럼 비 오는 날 하면 진짜 슬퍼. 옛날에 떠나간 그 새끼가 생각나더라고. 내가 불러보니까 옛날에 내가 아픈 기억이 있네. 비는 처덕처덕 오는데 엄청 추운 어느 겨울이었어. 아니 초겨울, 초겨울. 어디서 불렀냐 그러면 속초에 그 물치항에서 무대도 초라한 무대에서 이 노래 한번 불러봤어. 어느 날. 그랬더니 그 새끼가 생각나더라고. 그래요. 응? 응, 응? 문신 그 새끼. 응. <laughs> <laughs> 문신 새끼가. 우리 서방이요. 지금 엄마가 맹기로 몸뚱아리에 그림 엄청 많이 그린 새끼가 하나 있어요. 그 새끼가 갔어요. 차렷 경례. 난 거짓말 못해서 타려 씨부랄. 그걸 몰랐어 결혼할 때까지도 씨부랄. 결혼하고 자빠지니까 그때 보이더라고 개같은 새끼가. <laughs> 텅 빈 세상인 것 같아. 그대가 나를 떠나는 날에 눈물만 흘려 아무 말 없이 그냥 멍하니 시린 눈을 감아버렸어. 아픈 기억 서로 가슴에 안고 돌아서면 맘이 애린 걸. 우리 사랑이 이렇게 끝인 걸. 이게 중요해. 우리 만나지 말걸 그랬어. 그냥 모르는 채로 어디에선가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마음 편히 살 걸 그랬지. 이름 석자 서로 가슴에 안고 미워하며 사랑한다면 우리 차라리 만나지 말걸 그랬어. 가서 좋잖아. 씨부랄 만나지 말걸. 괜히 해가지고 새끼 만나놓고 씨부랄. 근데 그래도 그 새끼 선물로 주고 가서 잘났어. 그게 고마워 지랄하고. 아서 우리 돌아보지 말고 살아요. 서로 보고파질 때 눈을 감아요. 나의 가슴에 당신 사랑이 눈물처럼 빛날 거예요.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고 아픔만은 아닐 거예요. 우리 서로를 기도하며 살기로 해요. 기도하며 살기로 해요. 근데 그 사람은 안 변해요. 본성, 본인의 성격 엄청 변할 것 같아도 안 변하더라고. 그 습성은 그대로더라고. 그러니까 나이를 아무리 잡숴도 우리 엄마 고집은 못 꺾듯이 씨부랄 새끼가 한 20년 만에 만났는데 똑같아 그 새끼가 성격이. 그래서 다시 받아주고 했다가 도로 걷다 차버려 새끼 같은 새끼. 잘했지? 안 변하더라고. 응. 자, 어찌됐든 시방부터 이제 북장구 한번 치자. 북장구 한번 치고 이제 2부 공연을 시작하도록. 지금까지 공연한 거 아니고 우리 식구들 지금 이제 낮밥 먹었어. 낮밥, 점심밥. 이제 저녁밥은 새벽 2시에 먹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점심 먹고 식구들 이제 소화시키라고 나 혼자 괜히 지랄 떤 거네. 지금 공연한 게 아니고 지금부터 북장구 치면서 3시로 공연을 2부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우리 하늘축제 오셔서 좋은 추억 많이 쌓고 가시고요. 둘러 둘러 보셔서 상인들 뭐 갖고 왔나 구경도 하시고 물어도 보시고 그게 인간사요. 그 시벌로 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돈이요. 돈도 널 하지 말어. 나는 새끼 둘 데리고 살아도 이만큼 벌어놨는데 우리 서방 새끼는 혼자 나가갖고 내 집도 주고 나왔는데 개 같은 새끼 빈털터리 빚만 남았어. 개 같은 새끼가. 그러니까 이 돈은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돈이요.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이런 데서 돈은 벌면 뭐하노? 소고기 사 먹으면 되지. <laughs> 자, 북장구 꽹과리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잘하라고 박수 함성.
자, 줄 그만 서신 분들 고기 드립니다. 서시도 고기 못 드립니다. 줄 그만 서세요. 자, 보내주시면 하나. 아, 예, 그렇게 하세요. 자, 줄로 서세요.
자가 어둠을 헤치고 숲을 건너면 우르르 정거장에 쏟아지네.
됐어요. 그냥 줄 서셔도 됩니다.
찾는 나그네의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엄마 잃은 소년의 뜨스는 그리움이 솟아오르네.
미란 씨, 줄 끊으세요. 자, 뒤에 줄 없어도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기차는 은하수 건너서 밝은 빛의 바다로 끝없는 갱일 위에 햇빛이 부서지네.
아.
젖는 나그네의 가슴은 찬바람이고 엄마 잃은 소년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차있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